또 이 새벽에 하나님을 기억하며 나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통해 여러분에게 또 소망을 주시길 소망합니다. 한 남자가 있습니다. 그는 평범한 은행 샐러리맨으로 광화문 네거리에서 오가는 차량들을 보며 그가 살아있음을 느끼곤 했습니다. 그런 그가 어느 날 경마장에 가게 됩니다. 경마장에서 하루 정도 맛있는 것을 사 먹을 수 있는 그 정도의 돈을 벌곤 했습니다. 그러던 그에게 예기치 못한 행운이 찾아옵니다. 한 번에 무려 팔천만 원에 달하는 거금을 경마장에서 벌게 됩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그의 인생은 사실상 나락에 빠지게 됩니다. 경마에 푹 빠진 그는 일확천금을 벌 수 있다는 생각을 가지고 됩니다. 그리하여 날마다 경마를 하며 한 달 만에 그는 딴 돈은 물론이고 가지고 있던 여분의 돈까지 다 날리게 됩니다. 그렇게 빚을 지게 되고 그는 고객의 예금 계좌에서 몰래 돈을 빼내 경마장에 가는 지경까지 이릅니다. 그리고 또 돈을 날리고 빚 독촉의 압박이 점점 더 심해져 갑니다. 그래서 그는 일하던 은행의 금고에 손을 대게 됩니다. 그에게는 단 한 번만 대박이 나면 모든 것이 해결될 것이라 스스로를 속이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그가 은행에서 횡령한 돈이 무려 삼억 원. 나중에 은행의 돈이 비었다는 것을 은행이 알아차리고 이 은행원을 고발하게 됩니다. 그는 이 후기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지금 수중에 만 원 정도 있으니 휴장 기간 동안 저는 이십만 원이라도 벌어서 개장하면 마장에 가야겠습니다. 저보다 형편이 나은 사람들이 그저 부럽습니다. 이른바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리고 모든 것을 다 털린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가 하는 마지막 말이 압권이지 않습니까? 휴장 기간 동안에 이십만 원이라도 벌어서 마장에 가야겠습니다. 그럼에도 변하지 않는 그 사람을 보며 한편으로는 중독의 무서움을 보게 됩니다. 또 한편으로는 그렇게까지 삶이 다 망가지고 가진 모든 것을 잃어버렸는데 어떻게 아직도 정신을 못 차릴까 하는 답답한 마음도 듭니다. 어디까지 바닥으로 내려가야 정신을 차릴 수 있을까요? 만약 여러분이 이 사람을 마주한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누군가는 선한 마음으로 치료를 권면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또 누군가는 좋은 말로 타이르기도 할 것이고 또 누군가는 엄한 말로 혼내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무엇보다 그 사람의 회복이 중요하니까요. 그럼에도 그 사람이 듣지 않고 계속 그런 모습을 가진다면 여러분은 그 사람에게 무엇을 말하겠습니까?
오늘 그런 사람과 같은 이스라엘을 대하는 하나님의 마음은 무엇일까요? 엄하신 하나님이 공의로 그 사람을 처벌하실까요? 하나님이 이 사람을 포기하고 내려놓으실까요? 오늘 우리는 이스라엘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그리고 그에 반하는 이스라엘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포기하지 않습니다. 포기하지 않는 하나님의 그 마음이 그리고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여러분들에게 경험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이스라엘을 잘 설명할 수 있는 말은 무엇일까요? 이 말을 듣는 이스라엘의 모습은 어떻게 보면 다양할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삶들이 다양한 환경에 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패망 전에 이스라엘의 모습이 있고 포로로 끌려간 이후에 이스라엘의 모습이 있을 것입니다. 또한 회복하여 또 자신의 나라로 돌아온 이스라엘 등 각자의 상황마다 오늘 이 본문을 볼 때의 마음이 다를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스라엘의 그 모습이 가장 잘 드러나는 모습은 바로 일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일 절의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오라 너희 모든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아오라. 돈 없는 자도 오라. 너희는 와서 사 먹되 돈 없이 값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아멘. 여기에 등장하는 이스라엘의 모습이 있습니다. 목마른 자들, 돈 없는 자들입니다. 고대 근동에서 목마른 자들은 어떠한 자들이겠습니까? 고온 건조한 곳에서 물을 계속해서 자, 자주 마시지 않으면 바로 탈수 증상으로 쓰러지는 것이 고대 근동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물을 마실 수 있는 곳은 그리 많지 않습니다. 곧 고대 근동에서 목이 마른 것은 그 삶의 위급함을 이야기합니다. 그렇게 조금이라도 그 삶의 위급함에 도움을 받지 않으면 바로 생명의 위급, 생명의 어려움에 이를 수 있습니다. 그러한 사람과 더불어 돈 없는 자들의 모습이 나옵니다. 돈 없는 자들이 그 상황 속에서 가장 두려운 것이 있습니다. 바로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 노예로 살아가는 자들의 모습이 그럴 것입니다. 아무리 일을 해도 사유재산을 가지기가 어렵고 또 척박한 타지 생활에서 늘 부족함을 품고 살아가는 것은 어쩔 수 없는 일 아니겠습니까? 친구들 중에 유학 갔었던 친구들이 해줬던 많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경제적으로 그렇게 부유하지 않았던 친구들의 유학 생활은 대부분 경제적인 어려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영국으로 유학 갔던 한 친구는 아침에 일어나 세 개의 샌드위치를 만든다고 합니다. 샌드위치라고 해봤자 말이 샌드위치지 그저 식빵에 햄에 소세지 조금 넣고 소스 넣는 정도입니다. 그렇게 세 개를 만들어서 하나는 아침에 먹고 두 번째는 수업 끝나고 먹고 세 번째는 알바가 끝나기 전에 먹는다고 합니다.
그렇게 샌드위치를 세 개를 싸서 하루에 나눠 먹으면서 자신의 삶에 비참함을 느끼곤 했다고 합니다. 그렇게 해서 일하지 않으면 살 수 없는 상황입니다. 그렇게 하루에 들어가는 식비와 생활비에 늘 예민했던 것이 유학생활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른바 돈 없는 자들의 비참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돈이 없지 않던 때가 있었습니다. 또 이스라엘은 돈이 많았던 때도 있습니다. 그렇게 목마른 자와 돈 없는 자의 상황이 낯설 때도 있었습니다. 부유할 때 있지 않았습니까? 성전에 금과 은이 넘쳐나던 때가 있지 않았습니까? 먹을 것이 넘치는 때도 있었습니다. 그 어려운 시절에도 불구하고 풍요로웠던 그들의 삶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삶이 이제 목마르고 돈 없는 상황이 되어 포도주도 젖도 살 수 없는 상황이 돼버립니다. 요즘 아이들의 말로, 표현으로 다 털린 상황 아닙니까? 마치 빈 털터리처럼 모든 것을 털려버리며 가진 것이 없는 그 상황 아닙니까? 이 모든 것을 탕진한 사람을 생각하면 우리는 자연스럽게 누가복음 십오 장의 둘째 아들을 생각하게 됩니다. 아버지의 유산을 받아 먼 나라로 갑니다. 먹을 것도 있었고 돈도 많았습니다. 그런 그의 삶이 허랑방탕하게 살기 시작하며 그는 모든 것을 탕진합니다. 다 털려버립니다. 그의 마지막은 무엇입니까? 이스라엘 사람이 부정하다 하여 키우지 않는 돼지와 함께 생활하며 돼지와 함께 밥을 나눠 먹는 사이가 됩니다. 모든 것이 다 털려버린 상황에 그는 마지막에 겨우 그런 생각을 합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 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나를 품꾼의 하나로 보소서 하리라 하고. 이 다 털, 다 털려버린 아들이 집안에 들어가는 것도 쉽지 않습니다. 이런 아버지에게 불효한 사람이 마을에서 나타나 마을 사람들이 그를 보면 돌을 던져 죽여도 가능한 문화적 배경도 있습니다. 그런 그가 죽음을 각오하고 돌아갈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오늘 그런 탕진한 것과 같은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이 무엇이라고 이야기합니까? 바로 나아오라, 오라. 하나님은 초청을 합니다. 포도주와 젖 등을 어떻게 한다고 합니까? 값없이 사서 값없이 먹으라고 말합니다. 그 이전의 삶이 명확하지 않습니까? 배부르게 하지 못할 것을 위해 수고하고 있고 터진 웅덩이로 만든 것이 그들의 인생 아닙니까? 그런 인생에게 하나님은 값없이 먹을 것을 주며 값없이 그들을 붙들어주며 그들을 초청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한 번만 받아주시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렇게 수그리며 들어오는 것도 아닌데 하나님은 먼저 그들에게 손 내밀며 나오라 이야기합니다. 오라, 오라. 이게 가당키나 합니까? 이게 어울립니까? 둘째 아들도 아버지에게 유산을 달라고 할 만큼 뻔뻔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아들도 허랑방탕하게 다 날리고 나서 스스로 생각하기에 아들로 여김을 감당할 수 없다고 고백하지 않습니까? 왜 그렇습니까? 염치가 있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그런 자에게 하나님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삼 절의 말씀입니다. 너희는 귀를 기울이고 내게로 나와 들으라. 그리하면 너희의 영혼이 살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영원한 언약을 맺으리니 곧 다윗에게 허락한 확실한 은혜이니라. 그 다 털려버린 이스라엘을 불러 하나님은 무엇을 하시려 합니까? 그래, 그동안 네가 내 말을 듣지 않고 반항하였지, 이제 그것에 대한 보복이라도 하려는 것입니까? 하나님은 그 이스라엘을 불러 하려고 하는 것은 언약을 맺으려 합니다. 그것도 영원한 언약. 그것도 누구와 비교되는 언약입니까? 다윗에게 약속하셨던 확실한 은혜입니다. 다윗이 누구입니까? 하나님 마음에 합했던 사람 아닙니까? 그만큼 다윗은 고생하고 수고하며 하나님을 위해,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 목숨을 걸었던 자 아닙니까? 그런데 자격 없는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은 다윗에게 약속하셨던 영원한 언약을 상기시킵니다. 심지어 이런 자격 없는 자를 사절에는 만민의 인도자로, 명령자로 세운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를 세워 주변의 나라들에게 영광을 받게 한다고 하나님은 선포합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의도는 무엇일까요? 하나님은 왜 이렇게까지 이야기하는 걸까요? 하나님의 의도는 오늘 본문의 육 절, 칠 절 말씀에 명확하게 나타납니다. 좀 길지만 육 절, 칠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에 그를 부르라. 악인은 그의 길을, 불의한 자는 그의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긍휼히 여기시리라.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그가 너그럽게 용서하시리라. 아멘. 하나님의 의도 명확합니다. 돌아오라. 하나님의 의도는 명확합니다. 돌아오라. 열방의 강력함 속에 이리저리 치이고 어떻게 하면 생존할 수 있을까 염려하는 이스라엘이 있습니다. 먹을 것을 위해 온갖 협상을 하고 먹고 살기 위해 우상의 머리까지 숙이는 이스라엘이 있습니다. 그 이스라엘에게 말하는 것입니다. 돌아오라. 그리고 우상의 허탄한 것을 위해 살지 말고 값없이 주며 먹어도 먹어도 배고픈 허탄한 삶에서 돌아오라 이야기합니다.
포로들에게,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 있던 자들에게 이 말이 어떻게 들리겠습니까? 이미 모든 것이 망해서 스스로도 소망이 없다고 생각하지 않겠습니까? 나라가 망한 지 시간이 지났기에 스스로 어떤 변화도 일어나지 않을 거라 생각하지 않습니까? 이런 그들의 인생에 빛이 들 날이 있겠습니까? 그렇게 반문하고 싶지 않겠습니까? 이런 인생에 소망이 있습니까? 굶주림과 박해와 무시 속에서 하나님에게 돌아가고 싶지만 이들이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언약을 깨트려버리고 하나님을 배신하고 하나님을 떠났던 그들의 인생에 이 돌아오라는 하나님의 선포가 얼마나 눈물겹겠습니까? 게다가 하나님이 먼저 손 내밀어 주시고 먼저 소망을 말씀해 주시고 먼저 언약을 약속해 주지 않습니까? 그 옛날 강성했던 다윗에게 주셨던 그 약속을 다시 상기시키면서까지 말입니다. 그리고 그들의 마음에 이스라엘의 하나님, 성전 가운데 계신 그 하나님에 대한 열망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 무너진 성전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예배하고 싶지 않겠습니까? 정말로 돌아오라는 하나님의 그 말이 이스라엘 가운데 그들의 마음의 중심을 흔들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십이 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희는 기쁨으로 나아가며 평안히 인도함을 받을 것이요, 산들과 언덕들이 너희 앞에서 노래를 발하고 들의 모든 나무가 손뼉을 칠 것이며. 어느 주석가는요, 이 부분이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바벨론에서 해방하고 예루살렘으로 귀환하는 이스라엘에게 주시는 말이라고 해석합니다. 즉 바벨론의 해방의 소식을 듣고 예루살렘까지 나아가는 그 백성에게 하나님이 약속하는 것이라 합니다. 기쁨으로 나아가며 평안히 인도함을 받을 것이요. 이 말은 그들이 눈을 가리고 떠났던 그 포로의 인생에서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으며 그 먼 땅에서 예루살렘으로 무사히 돌아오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다시금 그 삶을 누린다고 이야기합니다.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지금 회복과 돌이킴을 이야기합니다. 내 주님, 내가 범죄하였습니다. 내가 돌이키겠습니다. 그 말로 끝나지 않습니다. 다시 옛날 이스라엘의 모습으로 돌아오라 이야기합니다. 다시 돌아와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증인으로, 만민의 인도자로, 만민의 명령자로 다시 서라고 이야기합니다. 누구에게 말입니까? 우상으로 떠나 모든 것이 털려버리고 하나님 주신 모든 것을 허랑방탕하게 다 써버린 둘째 아들과도 같은 이스라엘에게 말입니다.
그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될 것에 대한 증거를 제시합니다. 가시나무와도 같았던 이스라엘이, 찔레와도 같았던 이스라엘이 잣나무와 화석류와 같은 나무가 되어 그것이 증거가 될 것이라 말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표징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헛되이 돌아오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그 자체가 언약이고 증거가 됩니다. 비록 탕진하고 세상에 다 털려버린 이스라엘이지만, 이미 모든 것을 잃어버렸고 이제는 포기해야 될 것 같은 이스라엘이지만, 하나님은 여전히 돌이킴과 회복과 소망을 꿈꾸고 있습니다. 여전히 하나님은 가난하고 목마른 이스라엘을 긍휼히 여깁니다. 여전히 그들을 먹이고 싶고 여전히 그들을 가까이 하고 싶고, 그래서 그에 대한 마음과 사랑으로 하나님은 다가가길 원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긍휼 아닙니까? 그리고 하나님은 그 이야기와 그 목소리를 들리게 하기 위해 그들 가장 가까운 곳에 하나님은 계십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범죄하여 떠나고 그렇게 범죄하여 모든 것이 다 털려버려 망해버린 것 같은 이스라엘 가장 가까운 곳에서 하나님은 그들의 입을 주목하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꿈꿉니다. 하나님은 회복을 꿈꿉니다. 찔레가 변하는 꿈을 꿉니다. 메마른 곳에 그 방탕하게 다 털려버린 이스라엘을 통해 메마른 곳에 하나님의 숲이 만들어질 것을 꿈꾸고 계십니다. 이 소망과 회복이 우리에게도 있기를 원합니다. 코로나의 시간을 지나며 안 그래도 척박했던 우리의 마음이 더 말라버리고 더 하나님이 아닌 것들에 마음을 쏟았던, 그리하여서 모든 것이 다 털려버린 우리의 마음에도 하나님의 회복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일산충신 여러분, 우리도 여전히 하나님 앞에 멀어져 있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생각보다 더 가까이 계십니다. 하나님이 듣지 않을 것이라 생각하는 그 거짓에 속지 마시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길 원합니다. 우리도 모른 채 하나님에게 멀리 떨어진 우리의 삶이 있다면 이 시간 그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길 소망합니다. 이 시간 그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길 소망합니다. 그래서 내게 다가온 그 하나님의 회복을 명하며 그 하나님이 주시는 소망을 바라보기 원합니다. 그리고 우리도 꿈꾸기 원합니다. 우리의 삶에 이루어질 하나님의 소망으로 말입니다. 주님 품 안으로 우리에게 돌아갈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실 하나님의 그 소망을 우리의 마음에 품기 원합니다. 주님 말은 헛되이 떨어지지 않습니다. 이 시간 가까이 계시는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그 소망으로 아버지의 마음 가운데 거하는 일산 충신의 귀한 성도님 한 분 한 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